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볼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일 절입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따르다가 돌아오매 혹이 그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황무지에 있더이다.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그 발을 가리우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가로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붙이리니 네 소견에 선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라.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을 인하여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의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이게 사울과 다윗의 얘기죠. 사울의 사위가 다윗이에요. 성경의 접근법을 특히 역사서 읽을 때, 열왕기 하까지 역사서를 읽을 때 정말 역사적인 얘기로 볼 것이냐, 어렸을 때는 역사적인 이야기로 봐야 돼요. 역사적인 측면으로 보면 다윗은 사울의 사위입니다. 그리고 사울이 전쟁에서 질 때 다윗이 나가갖고 물맷돌로 누굴 쓰러뜨려요? 골리앗 쓰러뜨리는 얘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요. 유년주일 학교 다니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왜 그러냐면 작은 사람이 덩치 큰 골리앗을 이겼다. 물맷돌로. 물맷돌로 돌려서 이겼다. 이 물맷돌을 제일 잘 돌리는 지파는 베냐민 지파다. 또 이렇게 써 있는 데가 있다. 근데 다윗은 어느 지파요? 유다 지파라고. 그러니까 지파가 다 다르거든. 근데 어느 지파에서 잘 던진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잘 던진 거는 유다 지파에서 잘 던진다. 근데 이 열두 지파가 어디에 속해 있어요? 야곱 족속에 속해 있죠. 야곱의 아버지는 이삭이고 이삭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고, 이렇게 가면 열두 지파가 이렇게 되는데, 역사적인 부분에서 조금 나오면 아브라함도 하나님과 함께 했고 이삭도 함께 했고 야곱도 함께 했고 요셉도 함께 했고, 다윗은 뭐라 그래요? 하늘에 합한 자라고 그러죠. 그런 의미로 가야 돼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 골리앗 싸움에서 이겨갖고 이 다윗을 사위로 삼아요. 자기 딸을 줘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전쟁이 나갔다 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칭송을 하는 거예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 그 사울이 되게 싫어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용은 싫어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 내용을 보기 전에는 지난주에 했던 사사기서부터 봐야 돼요. 사사, 심판자 이런 얘기 했죠. 그 다음에 룻기, 남편 만나는 얘기. 그 다음에 사무엘상, 아들 낳는 얘기. 이런 얘기하면서 아들을 낳아지면 뭐예요? 기름 부어줬다 이런다고. 사무엘 선지자, 제사장 이런다고. 선지자, 제사장, 왕들은 다 기름을 부었다고요. 근데 지금 이 내용이 무엇이냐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이렇게 해갖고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근데 죽이는데 그 내용에 이렇게 써요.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서 떠났다 이렇게 쓴다고요. 근데 떠나고 나니까 누가 사울을 부려요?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 사울을 통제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때는 하나님 통치를 하고 어느 때는 부리시는 악신이 있다고요. 이 내용을 지금 얘기하는 하나님 통치하고 떠나서 부리시는 악신이 했다 이 내용을 어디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욥기서에 가면 욥기서 일 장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하나님 아들들이 있는데 사단이 왔다 이러는 거예요. 그 부르시는 악신은 사단으로 보면 돼요. 그래서 욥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욥을 사단이 치러 가는데 누구의 명령을 받고 가요? 하나님의 명령을 가요. 이 내용이 잘 봐줘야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 주권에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 의미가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져요. 사울이 염소 찾으러 갔다가 사무엘을 만나서 기름 부어지고 이러는 장면들이 하나도 안 이상해 보여요. 그냥 스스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잘 알면 기름 부어졌는데 다윗하고 사울하고 다른 부분을 찾아요. 그거를 딱히 얘기해 줄 수가 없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성경을 알면 저절로 알아지는 부분이에요. 처음에는 다윗이 수금을 타고 그러면 이 악심이 잠잠해져.
어느 순간서부터 그게 안 먹혀. 막 창을 들어서 막 던지고 그런다고. 도망가. 도망가다가 이제 아예 집에 있다가 미갈이 창문을 통해서 도망가게 하면서 어디로 가냐면 이제 방랑 생활을 해요. 한 십 년을. 근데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 준비한 피디에프 파일 열어보세요. 그래갖고 이제 다윗이 십 년 동안 도망 다닌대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나온 데가 이 오 번의 엔디게라는 데예요. 음. 이십육 장에 십광야가 나와요. 지금 오늘 본문이 엔디게 황무지예요. 자, 본문으로 갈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돌아다닌다고요. 그래서 여기 십사 번 시글락이라는 데 가서 그 사백 인의 용사하고 있어요. 사울이 죽기 전 맨 마지막에 있었던 데가 십사 번 시글락이에요. 엔게디 황무지에 이른다고. 그러니까 이제 황무지 그러면 잘 알죠? 뭐 곡식 못 심은 대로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먹을 곳이 없었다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여, 여기 있었다는 거야. 근데 왜 다윗은 먹을 곳이 없는 데 있었냐 이거죠. 자, 원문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음. 황무지. 미드바르죠? 미드바르. 성구사전 사공오칠 미드바르. 거기에서는 황무지라고 그랬는데 다 광야로 써요. 광야, 광야. 쭉 내려보세요. 여기 있죠? 황무지라고 썼죠. 여기 또 황무지. 그러니까 광야하고 황무지하고 같은 개념으로 못 봐요. 근데 히브리어로 보면 미드바르 이런다고. 제가 광야라는 곳 해놓은 데가 있어요. 그걸 보셔야 돼요. 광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지성소가 생기고. 광야에 뭐가 없어요? 물이 없죠. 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 그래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팔 절에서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간다고 그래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우리의, 우리가 뭐가 있는 거야? 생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생수라고 그런다. 물이 있는 곳이고 물이 없는 곳이 어디예요? 광야라고. 그래서 광야, 우리가 광야 교회에 있었다 막 이런 얘기하고 광야에 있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복음서에서 보면 적막한 곳에 계셨다, 광야에 있었다 이런다고. 광야에 왜 있냐고. 당신이 물 있는 사람이 예수 영접 안 한 사람을 만나라는 것은 광야에 있었다 이런다고.
한적한 곳에 있었다 이런다고. 한적한 치면 그 광야라는 단어로 나와요. 이 똑같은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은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하늘에 합한 자다. 그래서 하늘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우리 보고 어디 앉혔다 그래? 하늘에 앉혔다 이 의미. 그러니까 하늘에 앉혔다는 건 뭐예요? 내 배에 생수의 강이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나가서 복음, 오늘 아침에 설교했지만 복음 전하는 게 어디? 세상이죠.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람들이죠. 죄 있는 곳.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광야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그거 외쳐서 뭐하기에 광야가 갖고 아무도 없는데 이게 멋있거든요. 광야의 노래도 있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러니까 어, 이게 적막한 곳에 가서 뭘, 뭘 하기 위해서 외쳤대. 우리는 뭘 외치냐고. 우리는 복음을 외친다고. 어디 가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지 않은 광야 같은 사람들한테 가갖고 복음을 외치는 거예요. 광야에 있었대는 거예요. 그 피피티 다시 한번 볼게요. 사진. 지금 여기가 다 광야예요. 광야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다 거의 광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갖다 쓴 거예요. 사무엘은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을 중심적으로 한다고요. 가나안 땅 안에서 왕이 된 자, 왕이 안 된 자 이 얘기를 해주는 거라고요. 가나안을 놓고 바깥으로는 가나안과 이방을 대칭시켜서 얘기한다. 특히 어디를? 애굽을. 그리고 어디? 에돔, 모압 이런 데 얘기한다. 가나안과 모압, 가나안과 애굽, 에돔 이거를 한다고. 그게 무엇이냐? 영접받은 자와 영접받지 않는 지역을 설명하는 거예요. 사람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가나안 땅 제일 먼 곳이 어디냐면 밧단 아람이라고. 에돔이나 애굽보다 더 멀다고. 그럼 또 사람들은 거리로 따져. 가나안을 얘기를 중점적으로 얘기할 때는 그 밖의 나라를 이방으로 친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이방인이다 이 부분이 들어오면 구약의 역사적인 의미들이 정리가 잘 된다. 근데 이 안에서 지금 이 광야 갖고 전쟁을 치른다고 다윗이.
그 황무지에 왜 있었냐고. 광야에. 물 주려고. 어? 시글락에서 가드에서 막 계속 전쟁한다고. 이 내용을 보면 다윗이 남이 왕 밑에 가 있는데 거기에서 막 점령을 하고 다닌다고. 그런 얘기들. 그, 그 부분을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도망을 쳤으며 도망친 얘기 해주려고 성경이 써놓은 게 아니라는 거죠. 역사적으로 하면 그 얘기 해줘야죠. 그래서 다윗이 나중에 뭐가 돼요? 왕이 된다고요. 사울 왕이 있었잖아요. 다른 왕, 진짜 왕 얘기하려고 사울을 앞에다 둔 거라. 그러면서 사울 왕이 계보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잖아요. 다윗 왕으로 들어오잖아요. 계보에. 그러니까 다른을 쓰는 거라고, 다른. 사무엘상 전이 뭐예요? 서신서가. 룻기죠. 룻기인데 이 룻하고 두 아, 아들하고 남편하고 어딜 가요? 모압을 가죠. 모압이 어디예요? 이방이잖아. 이방에 가갖고 실패를 한 거야, 그 아들들이. 그래서 오르바하고 룻이 있는데 오르바는 안 따라오고 룻만 쫓아온다고. 그래서 남편을 어디에서 만나요? 가나안 땅에서 남편 만나는 얘기하는 거야. 다시 무대를 가나안으로 끌고 들어온 거야. 그게 사무엘 상이야. 그러면서 아말렉하고도 뭐 전쟁하고 그러지만 사실 그 정적인 얘기는 사울 왕과 다윗 왕 얘기를 하는 거라고. 누가 진짜 왕이냐 이거지. 이새 아버지가 누구예요? 오벳 아버지가 누구야? 보아스. 룻의 남편 보아스 얘기하는 거야. 남편 만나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진정한 왕 만나는 얘기를 룻기에서 해놓은 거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지난주에 했지만 누구야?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누가 출현해요? 사울하고 다윗이 출현을 합니다. 그 삼하에 가갖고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된다. 이 관계를 좀 잘 아셔야 돼요. 왕 얘기를 하는 거죠, 왕. 그래서 지난주에 했잖아요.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그래서 사울왕 세울 때 하나님 뭐라 그래요? 저들이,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들이 내가 왕 되기를 싫어한다. 이래. 그건 거꾸로 봐야 돼. 거꾸로. 하나님 은혜를 안 준 거예요. 저들의 우리 속에 왕이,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뜻은 뭐예요?
영접 받았다는 거거든. 근데 영접을 내가 주신 거예요? 받은 거야? 주신 거죠. 주셨으니까 받은 거죠. 영접을 내가 택하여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성경에서는. 근데 어렸을 때는 꼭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처럼 느껴진다. 왜? 사람의 말로 하니까. 근데 그 증거를 다 어디 있어나요? 성경의 증거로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하여 세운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이런다. 너희 영접시켰다 이런다. 거기서부터 의식의 전환이 온다고. 아, 이게 내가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구나. 이런 부분으로 가져야 된다는 거죠. 왕이 왔다는, 구원이 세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저들이, 그러니까 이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이른다고. 저들이 내가 왕 되기를 싫어했다. 말은 꼭 역사적으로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은혜를 안 주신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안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사상이 딱 두 개 나오죠. 네? 칼빈주의와 알메니안주의 딱 두 개 나온다. 은혜와 행위, 이 부분. 서로 교차해서 그런 부분을 좀 봐야 돼. 다음에 신학할 부분이 있으면 한번 해드릴게요. 뭐 틀린 거는 아니에요. 근데 서로 보완점이 되면 좋은데 사실은 기초는 은혜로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줘야지 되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실은 구원 안 해준 거죠. 가서 얘기하고 그랬는데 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런 교회 생활보다는 세상 생활이 더 재밌거든. 우리나라는 선진국 반열에 들어갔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옛날보다 많이 적어질 것 같아요. 그 이렇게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던 나라들이 그런 그런 주기를 겪더라고요, 보니까. 그 대신 뭐냐, 더 적어질지는 모르지만 세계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민족 하나만 놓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비율비로 하면. 더 하나님을 알아가, 깊이 알아가는 사람은 옛날보다 훨씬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역사적인 사울왕과 다윗왕의 이야기를 알아야지 이 본문들이 잘 이해가 된다는 거죠. 서신서별로 사사서부터 이렇게 쭉 봐야 돼. 저번 주에 이어서 계속 가는 거니까 계속해서 그, 그 선상에서 지금 듣고 있는 음, 유튜브의 내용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은 사울왕과 다윗왕의 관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